반송으로 이사오는 청년들을 맞이하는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. 최근부터 시작했었는데 반송이 지역 특성상 이제 노인 인구가 되게 많고 또 전입해오는 청년들이 되게 적어요. 그래서 이 청년들이 마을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, 그리고 뭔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이렇게 선물 꾸러미를 주고 있습니다. 실제로 얼마 전에 이제 들어온 청년에게 선물 꾸러미를 전달했는데 이제 집에 돌아가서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셨더라고요. 반송에 들어오길 정말 잘했다. 그 얘기를 듣고 너무 뿌듯했습니다.
그 선물 꾸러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참 궁금한데 혹시 좀 설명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
생활용품들이 들어있고 컵이나 뭐 물티슈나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. 이제 앞으로는 이제 반송 지역의 맛집이나 술집 이런 것들 알릴 수 있는 책자를 또 같이 마련해서 넣을 예정이고, 이제 마지막으로 그 카페나무 50% 할인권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걸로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.
청년들이 동네에서 친구이자 동료가 되어가고 있군요.